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프리미엄 분유 앱솔루트 명작 스틱 2단계. 편리한 스틱 타입으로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든든하게 우리 아기 성장 응원해요. 지금 바로 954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앱솔루트 명작 2FL 분유 1단계 6개 묶음. 건강한 아기를 위한 프리미엄 분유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든든하게 준비해서 행복한 육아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택 앱솔루트 명작 3단계 분유 800g 6개 구성으로 든든하게 준비하세요. 건강하게 성장하는 우리 아이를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택 앱솔루트 명작 2FL 1단계 분유 5개. 꼼꼼하게 엄선된 영양으로 우리 아기의 건강한 성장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택 앱솔루트 명작 3단계 분유 2개. 꼼꼼하게 엄선된 영양으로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